네, 안녕하세요. 차트의 예술을 입힌 남자 주식화백입니다. 예, 어제 미국 시장 좀 초반에 좀 보다졌는데 그래도 다행히 다시 좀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기술주가 좀 눈에 띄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다우존스 0.19% 하락, S&P 500 1.22% 하락, 나스닥 2.28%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 중앙은행인 연준이죠. 예, 다음날 연방시장 공개시장위원회에서 FOMC에서 정례회의를 마친 뒤 조기금리 인상과 통화긴축을 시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특히 이제 기술주에 대한 투자 심리를 억누른 거로 작용이 됐습니다. 예, 10년물도 이제 좀 10년물 국채금리도 좀 작용을 했는데 금리가 다시 1.78%대로 올라선 것도 금리에 민감한 성장주들의 부담을 줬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죠. 예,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러시아와 서방의 이런 고조도 향후 증시에 이제 변수가 될 전망인데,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이런 리스크까지 다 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전문가들은 대부분 이게 V자 반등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많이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뭐 전문가들이 한 번도 뭐 맞춘 적도 없고, 예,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였죠. 자, 이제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3월물 텍사스 원유 가격은 전장 대비 2.29달러, 예, 2.75% 상승한 배럴당 85.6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환율입니다. 예, 원달러 환율 2.5원 오른 1198.6원으로 마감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침부터 목이 잠기네요. 자, 1만 명 확진 나왔습니다. 드디어. 예, 오미크론 대유행 현실로 오늘부터 방역체계 전환. 코로나19 이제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신규 확진자 수가 연일 급증하며 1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방역대책본부는 오미크론 변이 전파율이 델타 변이의 3배라고 가정하면, 예, 가정입니다. 이건 또, 예, 내달 중순 신규 확진자는 27,000, 36,800명에 달할 것이고, 내달 말, 다음 달 말 정도에 이제 79,000, 12만 2,200명 정도로 치솟을 수 있다고 이제 이렇게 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감염내과 교수 중에 뭐 이제 말씀하신 거 이제 좀 인용해 보면, 요번에 CBS 라디오 한판승부에 이제 출연해서 요게 좀 말씀하는 걸 좀 인용해 따와봤어요. 예. 확진자 규모를 두고 여러 팀에서 지금까지의 지금 수준의 이제 거리두기 단계와 진단 체계를 가지면 3월에 한 20만 명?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어서 3개월 정도 고생하고 유행이 꺾일 것이라고 이렇게 좀 보이는데, 차라리 고생 좀 하고, 3개월 뒤에 좀 3개월 고생하고 꺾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지금도 고생 많으신데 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NBT 경영진 주식 처분 소식에 주가 곤두박질. 이런 참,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 기업 NBT가 이제 하한가 직전까지 추락했습니다. 임원들이 이제 상장 1년 만에 자기 회사 주식을 대량 매각했다는 소식이 고점 논란을 키웠습니다. 주가를 끌어낸 건 임원의 자사 주식 매각 소식이었고, 이날 금감원의 이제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NBT의 곽금봉 이사와 박광현 이사는 각각 보통주 59만 1,400주를 매도했다고 합니다. 주식 처분 단가는 21,113원으로 각각 127억 8,193만 원어치를 팔아치웠다고 합니다. 일단 도덕적으로 좀 이거 좀 요런 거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공시를 하고선 처분한다고 하던가 그렇게 해야지. 개미만 죽어나가는 이런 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돈 들어올 때 노젓는 LG엔솔, GM과 3조 원 들여 3공장 짓는다. LG엔솔 같은 경우는 이제 GM과 25일 이제 미시간주 랜싱의 투자 발표 행사를 하고 합법적인 엘티엄 셀즈의 3 합작 공장 설립 계획을 밝혔다고 합니다. 총 투자액은 3조 원, 26억 달러이며 2024년 하반기에 준공 예정이고, 엘티엄 셀즈는 양사가 지분 50%를 투자해 만든 이제 회사입니다. 권영수 LG 에너지 솔루션 최고 경영자 부회장은 미국 자동차 산업 심장부에 위치한 엘티엄 셀즈 제3 합작 공장은 미래의 수백만 대의 전기차를 탄생시킬 수 있는 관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며, 오랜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GM과 함께 이제 미국 전기차 시대 전환에 기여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내일 LG 엔솔 상장인데 이렇게 되면 좀 기대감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고조를 시켜놔야 우리가 조금이라도 받은 용돈벌이를 할 수 있게 따상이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화이팅입니다. 따상.
자, 이재명 후보 대통령 직속 디지털 전략기구 신설할 것 이렇게 나와 있는데, 디지털 전략기구라는 걸 좀 살펴보면, 일단 좀 이제 기사 내용을 이제 발췌를 해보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세계 디지털 경제 게임 체인저 코리아 실현을 위해 정보통신기술 ICT죠. 정책의 핵심 비전을 내걸었다고 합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이 후보는 디지털 혁신과 범국가 디지털 대전환 전략을 수립할 대통령 직속 전략기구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범용기술인 AI 융합산업 기반 조성과 6세대, 6G, 이동통신, 메타버스 등 디지털 기반 혁신사업으로 육성에 속도를 낼 방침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재명 정책주로 연결되는 관련주를 좀 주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인공지능으로 세계 디지털 경제 이제 게임 체인저, 예. 디지털 기술 융합으로 만든 모든 산업 분야의 디지털 혁신, 뭐 이런 게 있겠고, 디지털 포용 국가 구현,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환경 조성, 예. 디지털 대전환과 세계 디지털 경제 선도를 위한 전략기구 운영, ICT 랜드마크 설립 등을 9대 중점 과제로 추진하겠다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확장현실, 이것도 말씀 안 드렸네요. 예, 확장현실 XR, 메타버스 기술, 기상 융합 기술 활성화, 예, 여기 있으니까 요거 한번 보시면서, 우리는 지금 이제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죠. 뭐 지금 어떤 게 움직일지 모르겠어요. 처음에 이제 이렇게 관심이 있으면 한 종목씩 다 순환매를 해보고 그 당시에 이제 연결되는 대장주가 나올 때가 있어요. 예, 그럴 때 한 번씩 타는 겁니다. 자, 일단은 뭐, 이거 그렇다고 이걸 뭐 당장 갈 것 같지도 않고, 예, 메타버스랑 뭐 6G 모든 뭐 기술주들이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라 이런 정책 공약을 발표한다고 해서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앞으로 눈여겨보자는 거지, 예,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예, 명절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나가십시오. 연초 이후 우리 시장은 기술주 위주로 좀 빠지고, 뭐 반도체, 증권, 화학, 음식료 등 뭐 안 빠진 섹터가 없어요, 사실. 이럴 때 대부분 안전하게 투자하는 게 이제 보험이나 금융주를 선택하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가 경기 민감 방어주를 소개해드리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이. 왜냐? 재미가 없습니다. 별다른 큰 재미를 보지 못했고, 그동안 상승폭도 하락폭도 워낙 작기 때문에 안정성은 좀 있다고 생각하지만 low risk low return으로 제 성향이랑 안 맞는 부분도 있어요. 예, 천천히 빠지게 되면 천천히 우하향하는 게 가장 무서운 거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를 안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럴 때 방어주를 잘 알아보신다면 다음번에 이런 뭐 위기 같은 뭐 이렇게 조정폭이 크게 오는 그런 장 같은 경우는 방어주를 잘 알아보신다면 분명 수익이나 아니면 내 계좌 손실률을 방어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 오늘도 뭐 큰 화제거리는 없습니다. 예, 하지만 어제도 없었고, 예, 그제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고, 예, 15% 이상 나오는 종목도 몇 개나 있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주식만 잘하고 선택과 집중을 한다면 오늘도 수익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예상을 해봅니다. 예, 오늘 하루 성투하시고, 예, 손실 없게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